이번 그 프로젝트 자체가 굉장히 재밌었어요. 한 달마다 또 공연도 하고 함께 이제 뛰어놀면서 막 각자 솔로 무대도 한 번씩 하고 유닛도 하면서 이렇게 한풀이도 하고 그 솔로 무대를 하면서도 이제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는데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해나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 모두 다 사실은 그 솔로 무대 할 때 솔로 무대도 좋지만 저 그 VCR 영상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그게 거의 내가 아닌 것처럼 나왔더라고. 나 처음에 그거 받아가지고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나왔다고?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다. 너무 재밌었고 이번 프로젝트. 언제부터 시작했죠 프로젝트를?
4월이었을 거예요.
아, 와, 진짜 우리 꽤 오래 달렸네요. 꽤 오래 달린 만큼 좀 이제 충전하는 시간도 좀 가지고 우리 왜? 난 충전 되게 좋아하는데. 그러니까 잠을 좀 자자 이거지. 잠 자면서 푹 자면서 언젠가 또 나올 우리의 공연과 앨범을 기다리며 우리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 <laughs> 아주 깜짝 놀랄 것이야. <laughs> 우리 이번에 꽤 많이 성장했죠, 그래도? 맞죠, 이거? 막 일부러 기분 좋게 해주려고 그렇게 얘기해주는 거 아니지? 우리도 거기에 그치지 않고 더 멋지게 나이 들어 보겠습니다. 파이팅 합시다, 파이팅! Rock the World!